셀러의 선택. 성공을 위한 한 수, 지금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북 사, 놀라운 할인, 아이파이브의 강력한 성능, 넉넉한 저장 공간, 윈도우 십일까지. 사무, 학생, 인강용으로 딱 가성비 최고 노트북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북 사, 아이파이브 탑재, 십오 점 육 인치 화면으로 업무, 학습, 인강까지 완벽 지원, 일 테라바이트 저장 공간, 십육 기가바이트 램, 윈도우 일레븐 탑재로 쾌적한 사용감 선사. 놀라운 가성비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, 삼성 갤럭시북 사로 스마트하게 시작하세요. 인텔 아이파이브, 십육 기가바이트, 넉넉한 저장 공간까지. 업무, 학습 모두 완벽 지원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갤럭시북 사, 놀라운 할인, 아이파이브 프로세서, 넉넉한 저장 공간과 메모리로 사무, 학습, 인강까지 완벽 지원. 지금 바로 확인하고 스마트한 경험을 시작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놀라운 칠십일 퍼센트 할인, 삼성 갤럭시북 사로 스마트한 학습과 업무를 시작하세요. 넉넉한 성능과 한컴오피스까지 가성비 최...